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팔천만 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남들이 수수료 십만 원 낼 때 우리는 수수료 이만 원만 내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신용카드 쓰고 계시죠? 보통 신용카드 고를 때는 카드사에서 주는 혜택을 비교해서 고를 거예요. 이제 유류비나 마일리지를 보기도 하고요. 캐시백 때문에 발급받기도 하죠. 갑자기 제가 뜬금없이 신용카드 꺼내니까 이상하시죠? 제가 신용카드를 얘기한 이유는 오늘 제가 다루려는 내용이 어찌 보면 이 신용카드랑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 다 선물 거래하시면서 수수료 내고 있잖아요. 우리가 내는 선물 거래 수수료도 알고 보면 캐시백이 됩니다. 수수료 페이백이라니. 지금까지 수수료 환급 안 받아보신 분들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선물거래 수수료를 환급해주는 서비스가 한 군데 있어요. 테더맥스라고 들어보셨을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환급률이 말도 안 됩니다. 지금 테더맥스는 총 일곱 개 거래소랑 제휴를 맺고 수수료 페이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이 보셔야 될 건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거래소 비트겟입니다. 지금 여기 쓰면요, 비트겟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나머지 수수료도 절반 이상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남들이 수수료 십만 원 낼 때 우리는 수수료 이만 원만 내도 된다는 거예요. 정확히는 오만 원 내고 삼만 원 정도를 환급받을 수 있는 거죠. 테더맥스가 수수료 페이백을 해주는 건 자기가 비트겟에서 받는 수수료를 돌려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 수수료 할인받으려고 referral code 썼을 거예요. referral code를 써서 매매를 하면 우리는 수수료 혜택을 받지만 추천인들도 혜택을 받습니다. 거래소에서 추천인 덕분에 유저가 수수료를 내니까 그 중에서 일정 부분을 추천인들한테 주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온전히 자기들이 referral 활동으로 번 돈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애초에 받을 수가 없는 돈이죠. 딱 한 군데, 여기만 빼고 말이에요. 하지만 테더맥스는 비트겟한테 받았던 우리 수수료를 다시 우리에게 돌려줍니다. 물론 자기 몫은 빼고요. 중개비 명목으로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는 가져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비트겟 폼이 장난 아닙니다. 일단 수수료 할인 오십 퍼센트 받고 매매 시작하죠. 게다가 거기서 내는 돈에서 오십사 퍼센트 환급받죠. 원래 비트겟 수수료가 다른 데보다는 좀 비싼 편이잖아요. 근데 테더맥스 이용하면 수수료가 엄청나게 싸집니다. 직접 써보니까 이런 시스템이 왜 생겼는지 알겠더라고요. 테더맥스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수수료 혜택을 주는 이유는 결국엔 고객을 모으기 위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수료 혜택을 받고 싶다면 테더맥스의 referral code를 써야 하는 거죠. 가입하는 방법은 워낙 쉬우니까 그냥 넘기고요. 여기서 수수료 환급받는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거래소 가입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페이백 신청하는 데까지 일 분? 아니요, 삼십 초도 안 걸릴 겁니다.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올려둔 링크 누르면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바로 이동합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면 이렇게 유아이디 조회하는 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쪽 referral code로 가입한 계정 유아이디를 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저처럼 페이백 신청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남은 페이백 보시고 페이백 신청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요. 페이백 신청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조건이 두 개 필요합니다. 일단 계정이 신원 인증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페이백 금액이 백 달러를 넘어야 한다. 여기 쌓이는 수수료는 육 개월까지 기록이 보관됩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한 번씩 들어와도 잘 쌓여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페이백 신청하고 나면 테더맥스 쪽에서 비트겟 내부 이체로 수수료를 보내줍니다. 시간도 항상 똑같아요. 다섯 시, 열한 시 이렇게 하루에 두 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들어오면서 느꼈던 거지만 세상은 진짜 요지경인 것 같습니다. 신용카드 캐시백처럼 선물거래 수수료를 돌려주는 세상이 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 덕분에 우리도 더 편한 세상에 사는 것 같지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인 정보 꿀팁만 알려주는 남자 코인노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